지방 탕후루를 한 사십육 킬로그램?
고이 아들내미 하나를 빼낸 거예요. 이 몸뚱이에서. 왜 더 나는 돼지가 되는 겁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안선영의 안선영입니다. 따라라란 따란. 오늘은 원샷이 아니지롱. 굉장히 미모의 여성분 한 분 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남성분 피디가 다섯 명이 드글드글 풀로 출근을 해서 여기 다 붙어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연애 특강 했죠. 주부 특강 했죠.
어,
근데 가장 핵심적인 고민은 뭐야? 살은 어떻게 빼는 거야? 라는 다이어트 고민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떠드는 것도 의미가 있죠. 전문가 한 분 정도는 모셔와야 안선영 황금 인맥 중에서 오늘 닥터벨 이종민 원장님을 모시고 실제로 우리 이종민 원장님이 몇 킬로 빼셨죠?
음, 어. 제가 최대 몸무게에서 최소 몸무게까지를 한다면 한 사십육 킬로그램까지 빼고.
봐봐 여러분, 사십, 잠깐 여러분 조토마테 구단에서 사십육 킬로그램면 지금 고이 아들내미 하나를 빼낸 거예요. 이 몸뚱이에서 앉아서 여러분 이런 걸 드셔야 되면 이런 의사 선생님 아니고 이분 인스타그램 뒤져보면 지금도 막 무게 때려치고 실제로 본인이 운동과 관리 성공한 다이어터 유지어터기 때문에 오늘 진짜 꿀 같은 시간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맞아요.
자, 일단 저부터 포함이 되고 다이어트 정보는 찾아보면 너무 많아요, 원장님.
맞아요.
근데 나이에 맞는 다이어트 따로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갱년기 이후의 여성은 이상하게 숨만 쉬어도 살이 찌는 것 같아요. 그럼 진짜 호르몬의 변화가 이유가 되나요?
음. 갱년기 여성분뿐만 아니고 우리 모든 나- 사람이라면 저희 성인들도 성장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죽을 때까지 나와요?
그렇죠. 그런데 양이 점점점 줄어요.
오! 아.
성장 호르몬이 어떤 역할을 하냐? 기본적으로 힘이 나게 해요.
어.
성인들은. 근데 그러니까 힘이, 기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맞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어떤 자극에 우리가 나이가 들면 좀 무디게 돼요. 기분도 약간 갱년기 되면 우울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것 때문에 행복 호르몬 자체도 좀 줄어드는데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게 되죠. 여성 호르몬이 줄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많은 변화들, 거기 뭐 뼈도 푸석해지고 살도 또 안 빠져요.
음. 음.
이런 것들이 다 여성 호르몬도 줄기 때문입니다.
근데 갱년기 이후에 여성들한테 좀 제일 핵심으로 지켜야 되는 식단의 노하우 같은 게 있어요?
음. 어, 있어요. 전 내가 사십 찍고 나서는 굶어도 안 빠져.
굶어도 안 빠져. 굶으면 더 부어.
맞아요.
어, 컨디션만 떨어져.
특징이, 그런 분들 특징이 뭐냐면 살이 좀 찐 다음에 아, 운동 없이 그냥 식단을 해서 아, 나 살 좀 빠졌네.
응. 어, 오늘 이 킬로그램 빠졌어.
그러면 어, 이 킬로그램 빠졌으니까 아, 어, <laughs> 맞아요.
막 이러면. 그래서 양대창을 삼 킬로그램를 먹어. 예.
다이어트를 성공했으니까 치팅식으로 더 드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맛있는 게 지방이나 탄수화물이잖아요.
맞아요. 응.
어, 그럼 나 다시 살쪘네? 요요야! 이러면서 또 굶어요.
응.
근육이 이렇게 줄어들고 다시 지방을 다시 늘고.
쪼그라들고.
그렇기 때문에 식단에서 꼭 단백질을 꼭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딩, 동, 땡, 동. 많이 넘으면 꼭 챙겨 다녀야 할 것은 남편이 아니라 단백질.
단백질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진짜로 굶으면 안 돼요.
맞아요.
사공오공 다이어트에서 가장 핵심은 양을 줄이는 순간 휴대전화 저전력 모드처럼 몸이 스위치가 바뀌어서 에너지 대사를 더 안 하는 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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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똑같은 양의 운동을 해도 살도 안 빠지고 칼로리 버닝도 안 되고 근육만 날아가고 점점 기초대사량은 더 떨어지고 악순환이다.
음, 음, 맞아요. 음,
자, 그렇다면 오케이, 굶지 말라는 건 알겠어.
음.
단백질 먹으라는 건 알겠어. 그럼 어, 수육도 단백질이고 족발은 단백질 and 콜라겐이니까 이런 거 삼시세끼 이종민 믿고 먹었는데 왜 더 나는 돼지가 되는 겁니까?
약간 그죠. 어, 맞아요. 아, 그 양념갈비 같은 경우는 그냥 설탕이 코팅돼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또 마블링이 기가 막히게 되어 있다 하면은 지방에다가 사실은 단백질 먹으려 했지만 지방에다가 지방 탕후루를 지방 탕후루를 드신다.
맞지 맞지. 아, 와닿는다.
그쵸? 그러면 안에 아삭 하면서 설탕 먹죠. 거기에 육즙 쫙 하면서 지방 쫙 흡수되죠. 그러니까 그 단백질 먹으려다가 소탄 대신 내가 모르고 지방이나 탄수화물을 막 드셔버릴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양념이 빠진 수육이나 족발보다는 수육, 양념 구이 고기보다는 그냥 생고기 이런 것들로 좀 적당히 골라 드시면 좋습니다.
음. 생고기. 음. 저는 그냥 양념갈비 먹기 전에 어느 집이나 가면 파채든 양배추채든 뭐가 나오잖아요.
음, 음,
그걸 냉면 그릇에 달라 그래요, 저는.
어, 어,
그래서 냉면 그릇에다가 고기를 이렇게 한 점 올려서 정말 이렇게 <laughs> 싸서 먹어요.
어. 어, 어, 저랑 되게 비슷해요.
그쵸?
항상 근데 팁이 있는데, 어, 왜냐면 처음에 먹을 때 그 야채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지방이랑 단백질을 먹고, 그러면 이미 배에 그득한 포만감을 주기도 하고요.
네. 응. 응.
그리고 식이섬유가 다 기다리고 있어요. 다 지방이나 탄수화물 들어와봐. 내가 다 잡아버려. 그래서 끈적한 식이섬유가 걔네를 말아버려요. 그래서 줄줄줄 끌고 가기 때문에 흡수도 덜 돼요.
음. 저도 다이어트를 십 년 이상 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 제조업까지 이미 칠 년을 하다 보니까 성분을 공부를 되게 많이 하는데, 제가 만든 상품 중에 빼고빼고 카페라는 게 있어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거는 카페인 중독을 끊기 위해서 제가 만든 건데, 이 안에 뭘 넣냐면 고함량의 사천이백 밀리그램의 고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혈당 억제 기능이 있거든요.
음.
피디님 그거 좀 줘보세요. 의도치 않게 가쁜 광고 홍보 같지만 일단은 전문의께서 나오셨으니까 성분표 한번 봐주세요. 이게 진짜 다이어트에 효과 있는 기능성 제품 맞는지.
어. 네, 일일 섭취량이 오, 네 포까지 먹을 수 있네요.
네.
거기에다가 열량이 네 포인데 팔십오 칼로리밖에 안 돼요.
그러면 한 포당 거의 이십.
그럼 한 포당 거의 한 뭐, 어, 이십일 칼로리? 그러니까 거의 이십 칼로리고.
응.
그리고 제가 진짜 다이어트 할 때 꼭 챙겨 먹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식이섬유인데요.
이게 들어있네요. 근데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와.
사천이백 밀리그램. 이게 뭐냐면 식약처 인정형 혈당 감소, 그리고 식후 혈당 억제, 그리고 쾌변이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쓸 수 있는 효과가 정확히 있어라는 함량을 지키는데, 그렇게 좋으면 너도 나도 다 넣어서 만드는데 그걸 다 못하신 이유가, 저도 이거 만드는데 열여덟 번을 다시 알앤디를 했어요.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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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정확하게 블랙커피 맛과 정확하게 다방커피 맛으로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안에 가르시니아 에이치씨에이.
음. 어. 음. 음. 가르시니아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나요? 근데 이 가르시니아 역할은 우리가 탄수화물 많이 먹잖아요.
그치?
그러면 탄수화물, 어, 탄수화물이 우리 혈관으로 들어가면 뭐가 되냐면 시럽이 돼요.
밥, 빵, 떡.
우리 커피 짤 때 시럽 끈적끈적하죠. 근데 그게 이 혈관을 흐른다 생각해봐요.
어. 어.
그럼 뭐가 있어요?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혈관들이 어디나 뇌로도 가고 심장으로 가니까 이걸 꽉 막았다가 뇌졸중, 그리고 꽉 막았다가 심근경색, 이런 식으로 혈관 안에 끈적이는 혈당이 끈적이는 뭔가가 흐른다 하는 게 진짜 무섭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위험 신호를 보내면서 뭘 분비하냐, 인슐린을 분비해요. 근데 인슐린은 어떤 거냐, 아, 이 비상이니까 이 끈적이는 거를 훌렁하게 해서 빨리 없애야 돼 하면은 얘는 지방으로 저장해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지방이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거든요. 근데 이런 거 중간 과정을 커트하는 게 바로 가르시니아죠. 응.
근데 말이죠 여러분, 지금도 막 밥 먹고 나니까 막 커피 너무 돼. 그리고 빵 먹을 때 커피 너무 먹고 싶잖아요.
먹고 싶죠. 맞아요.
그래서 커피 맛으로 만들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어떻게 먹는지.
어.
네, 이 빨간색은 오리지널 블랙커피 맛 다이어트 기능성이고, 그리고 sweet는 다방 커피 맛, 믹스 커피 맛인데 걔는 당 제로 creamer가 들어있어 진짜 달달한데 요거 네 포를 타셔야 맛있어요.
어.
요 같은 물의 양이면 여기는 두 포 기준, 여기는 네 포.
두 포. 얘는 네.
딱 종이컵 하나에 두 포를 타시면 딱 우리가 아는 달달이 믹스커피 맛.
음. 음. 향이 너무 좋은데요?
약간 한 달에 한 번 여자들은 대자연의 날 되고 막 이러면 너무 단 거 땡기고 그거 안 먹으면 막 포악해지고 아바라 땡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무조건 한 잔 먹어야 돼요. 아바라. 아, 아바라 한 잔 먹어야죠.
근데 운동 열심히 하고 땀 흘리고 달달한 아바라 먹으면 어떻게 돼?
와.
혈당 막 올라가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얘 뭐? 혈당 감소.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감사합니다. 음.
그러니까 믹스커피다.
하고.
다방커피 있잖아요. 숟가락으로 엄마가 프리마 커피.
오. 와. 저희 엄마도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큰 적이 믹스커피였어요. 진짜 근데 믹스커피가 이런 팜유에서 만들어요.
우리 그 라면 그 튀길 때 쓰는 그 팜유요?
그 팜유를 고체화 시킨 게 우리가 막 먹는 그 프리마, 그 프림입니다. 근데 우리 팜유 나쁘다고 해서 요즘에 아 무슨 이거 무슨 기름이에요, 올리브유로 튀겼어요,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따지잖아요.
응.
근데 믹스커피는 막 <laughs> 근데 그 믹스커피에 그게 오십 퍼센트나 들었어요.
그치. <gasps> 누룽지 백숙집 갔어.
프리마가. 음, 음.
그럼 뭐 아마 써도 먹어?
막 좋은 거 다 골라 먹고, 어.
스키야 이거 능이 백숙. 야, 어, 후드려 패면서 아들이랑 먹어놓고 엄마들이 뭐해?
음.
다음에 또 올게 사장님.
음. 그러면서 어, 나가면서 이 버튼, 어.
나가면서 공짜 커피 띡 해서 하나 먹는, 그러면 말짱!
맞아요.
놀랍게도 진짜 달달한 믹스커피 맛이잖아요.
음.
당 제로 creamer라 여기 보면 당류가 없죠.
음.
건강기능식품이면 당이 들어가 있으면 표기사항이 있잖아요.
그래서 당류라고 써 있는 게 없어서 저도 아까 물어봤거든요. 왜 당류 표기가 없나?
당 제로 creamer만 들어 부원료로 들어가 있고, 한 포당 칼로리도 커피 믹스보다 월등하게 작고, 그리고 제일 히트는 이 두 가지 다 non 커피의 영역에 들어가요.
아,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디카페인 커피보다도 카페인이 거의 없는 지경이기 때문에 카페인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어, 젊은 분들, 더 어린 분들이면은 먹고 운동하시면 된다.
음.
하지만 사공오공 다이어트에는 사실은 안 된다고도 맞아요.
네.
맞아요. 대부분 잘 못 주무시고 그다음에 잠이 들었다가도 한 세 시부터 일어나셔서 계속 못 주무시다 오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런 수면 방해를 하는 게 뭐다? 바로 카페인이잖아요. 근데 카페인은 아 우리가 아예 그래도 뭐 낮에 한 잔 먹어야지 하고 뭐 점심 이후에 한 잔 딱 드셔도 우리가 대사가 떨어지면은 배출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다섯, 여섯 시간이면 카페인이 빠져도 우리는 땀 잘 안 날 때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게 카페인이 몸에서 사라지는 시간을 보통 이제 이십 대까지, 뭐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를 다섯 시간으로 치면 너무 슬프게도 사십 대, 오십 대부터는 두 배를 잡아야 된다. 오늘 아침 열 시 혹은 점심에 브런치 먹으면서 커피 항상 파스타랑 세트로 나오니까 입 좀 다 가시려고 먹은 블랙커피 무심코 먹은 한 잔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각성 효과가 거의 다음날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쭉 있으면 어떻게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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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뇨작용 때문에 자다가 또 화장실을 왜 이렇게 가?
맞아요. 가뜩이나 원래는 나이가 들면서 방광이 작아지기도 하고. 저희 엄마도 지금 대전 사람인데 올 때 버스를 불안해서 못 타세요. 왜냐면 버스 화장실이 없잖아요. 휴게소 가는 시간이 너무 불안하시다고
아유, 우리 어머니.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만 타고 오시거든요.
왜 고속버스에 대전 노선은 화장실을 안 만들어가지고 우리 어머니.
네, 문제는 뭐냐면 물을 따로 챙겨서 안 드세요.
그치?
하루에 다이어트 하려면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드셔야 되는데, 근데 얘네들이 이뇨작용 때문에 더 탈수가 되는 거예요. 이런 이뇨작용이 뭐가 문제냐? 지방을 태우자면 물이 필요해요. 근데 물이 없다 보니까 내가 어, 내가 태우고 싶어도 지방을 못 태우게 되죠.
그래서 살이 더 안 빠져.
그리고 우리 식사 후에 딱 드시잖아요. 아까 능이백숙 얘기하셨는데 좋은 백숙 다 드셨어. 근데 식후 딱 커피를 드시면 커피가 미네랄이나 이런 좋은 우리 영양분을 끌고 내려가요. 흡수를 못 되게 해요.
밥 먹고 나서 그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 나는 못 끊어.
음, 음,
그거는 못 참아. 그거 정도는 나한테 사치해도 되잖아! 라고 하실까봐 커피가 아니고 다이어트 한 잔. 카페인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블랙커피 맛.
음, 음.
그러나 커피 아님. 믹스커피 맛, 커피 아님. 자, 그래서 결론은 지금까지 얘기한 걸 보면은 식단 관리를 할 때도 양을 줄이기보다는 뭔가 먹는 순서나 방법과 그리고 먹지 말아야 할 걸 빼고 건강한 걸 잘 먹는 게 중요하고 카페인 절제가 진짜 사공오공 다이어트는 핵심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음,
그러면 그 평상시에 이거는 꼭 식단할 때 실컷 마음껏 드세요 하는, 우리가 먹지마만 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먹어라.
가장 유명한 검은 콩류들 있잖아요.
콩 볶은 거, 약콩 이렇게 볶은 거 이런 거.
어, 볶은 거. 어, 네, 그쵸. 그런 것들을 간식으로 몇 알씩 좀 드시면은 좋고요.
우리 핑크라벨에는 그런 로스팅한 검은 콩류랑 렌틸콩류가 들어있어요.
어, 있어요? 어. 어? 왜냐면 이게 우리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먹어서 정말 에스트로겐이 막 쭉쭉 올라간다 아니지만 계속 꾸준히 드셔주시면 머리 빠지거나 이런 것도 절대 안 되는 거는 콩 조림으로는 <laughs> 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음, 그치? 아, 또 여기도 올리고 설탕 아니요.
예. 아, 막
올리고당을 콸콸 넣어가지고. 예.
끈적끈적하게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그렇게.
아하, 오케이. 그건 안 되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낫또나 전 템페를 추천하는데요.
음, 음, 낫또 너무 좋죠.
네, 낫또는 많이 아세요. 낫또는 이제 일본식으로 이렇게 해서 드시는데 그게 약간 끈적끈적하고 템페라고 있어요.
단백질 같은 거. 음,
템페는 그 인도네시아에서 콩을 고 이렇게 판처럼 짜서 발효해서 만드는 건데 싹 썰어가지고 살짝살짝 그 불에다가 구워 드시면은 약간 치즈 구워 먹는 맛도 나고요.
음.
냉동식품으로 다 나와서 냉동식품으로 얼려놨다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계란을 추천을 하는데요.
아,
계란은 사실 단백질 완전 식품이긴 해요.
음, 음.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다이어트 하신다고 계란 노른자 아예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노른자 째로 드시는 게 좋아요. 단백질이 물려서 못 드시겠다면은 간장 조금 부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항상 제가 뭐 제 다이어트 책에도 썼고 그냥 원 없이 드세요 하는 게 오당양파.
음.
되게 쉽죠. 네, 오이, 당근, 파프리카, 양배추.
어, 오닥. 아, 파, 양파.
그냥 뭐 양껏 드세요.
음.
양껏.
음.
제육볶음을 볶으면서 이걸 씹어요.
어,
그래야 얘를 맛본답시고 이만큼 집어먹는 나를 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맛보기를 웬만하면 안 할 뿐더러 애지간하면 이런 걸 먼저 때려 먹고 물을 한 컵 먹고 좀 이렇게 워워 식힌 다음에 한다.
어, 어, 음,
그러면 저처럼 이제 매일 다섯 식구 밥을 하는 사람은 서서 주방에서 한 두 끼 정도 때려 먹는 걸 막을 수 있다.
어, 아.
자, 오늘 또 이야기들 나눠봤는데 결국은 인간은 또 맛있는 거 먹는 거를 포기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굶으란 얘기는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공오공 갱년기 다이어트는 절대 굶지 않는다. 대신 건강한 메뉴를 마음껏 미리 먹어서 폭식이나 나쁜 음식으로 가는 나를 다시 붙들어 온다가 노하우였어요. 살 빼는 건 식단 관리, 몸매 조각은 운동, 다이어트 운동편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